사랑하는 보건복지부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가공무원노동조합 위원장 후보 심우용 인사드립니다. 단결! 제십일 대 국가공무원노동조합 위원장 출마하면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천오 년 서울국립극장에서 조합활동을 시작해 지부장과 문체부 위원장을 거치면서 공무원 연금개혁 저지투쟁, 직종간 차별철폐, 행공노와 중행노가 뭉쳐 현재의 국가공무원노동조합이 탄생하기까지 함께한 위원장 후보입니다. 일 인이 오랫동안 위원장을 하지 못하도록 문체부 공무원노조의 규약을 삼선 연임 불가능하도록 개정하였습니다. 저는 조합원과의 약속을 최우선으로 지켰습니다. 중앙부처가 세종시로 이전 후 세종청사연합회 회장으로 일하면서 열악한 주거환경과 교통환경, 복지환경을 개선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국공노 차원 지원이 부족함을 느꼈고 단위노조 위원장이 아닌 국공노 위원장으로서 해야 할 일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 노동자 운영에 관한 삼 대 기조는 소통, 설득, 혁신입니다. 지금 국공노에 가장 필요한 것은 혁신입니다. 기존 활동은 제한된 인적, 물적 자원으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렇기에 더욱더 혁신이 필요합니다. 발상의 전환을 통해 오직 조합원을 위한 국가공무원 공제 정책연구원을 설립해야 합니다. 문체부 위원장 시절 조합의 요구사항보다 더 많은 것을 얻어낸 교섭의 경험이 있습니다. 노조활동 경험을 백 분 살려 국가공무원 공제를 반드시 만들고 조합원 여러분의 미래와 노후를 안정적으로 건설하겠습니다. 새로운 국공노 혁신의 새 바람! 오늘의 바람이 내일의 가치를 만들어갑니다. 우리와 함께 바꾸어 갑시다.
안녕하십니까 동지 여러분. 우정사업본부 조합원 박재민 인사드립니다. 단, 결! 이번 제십일 대 국가공무원 노동조합 사무총장에 출마하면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천칠 년 공직 입문과 동시에 공무원 노동조합 지부 창립에 입문하여 지난 십오 년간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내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노조 실무와 관련하여 총무, 조직, 회계감사, 정책 교섭은 물론 공노총 홍보국장을 맡으며 각종 조합 행사 및 수많은 회의를 경험했습니다. 정부와의 단 한 번의 만남도 소홀하지 않았으며 조합비를 최대한 절감하며 활동하였습니다. 또한 노동조합을 통해 수많은 선배 열사분들의 노력과 열정을 옆에서 지켜보았습니다. 그 덕분에 이렇게 십오 년 만에 출마의 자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노동조합을 하면서 지켜온 원칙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노동조합은 개인 플레이가 아니다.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두 명이 뜻을 같이 하면 조직을 만들 수 있고 세 명이 모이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라는 원칙입니다. 그 작은 원칙이 제가 속한 우정사업본부를 독립집체로 만들었고 현장 조합원들이 어려워하는 현장 개선, 육시그마 운동, 품질 경영, 씨에스평가 개선을 이끌어내었습니다. 이제는 심우용이라는 위원장 후보 동지를 만나 지금까지 늘 그래왔듯 양심적인 실천으로 행정부 내에 구석구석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저의 두 번째 조합활동 원칙은 뒤에서 이야기하지 말고 앞에서 이야기하자입니다. 공식적인 회의 자리가 아닌 사전, 사후 모임에서 내용이 바뀌는 것을 많이 겪어보았습니다. 좋게 이야기하면 융통성이지만 안 좋게 이야기하면 비선의 목소리를 경계해 왔습니다. 이러한 원칙은 지난 십오 년 동안 구설수에 휘말리지 않고 노조 실무를 착실히 수행해 왔던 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 국공노 사무총장의 자리가 주어진다면 뒤의 이야기를 앞으로 끌어내는 역할을 맡겠습니다. 세 번째 조합활동 원칙은 결과로 조합원에게 답하자입니다. 일선에서 근무하는 조합원분들은 성실하게 조합비를 납부하고 지도부를 믿고 있는 순수한 존재입니다. 그들의 믿음에 보답하는 유일한 방법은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러한 원칙은 공노총 삼일팔 출정식을 성공시켰으며 십 년간 꽉 막힌 이천팔 년 대정부 교섭을 재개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또한 인사와 평가는 정부의 권한이기 때문에 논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성과상여금 제도에 대해 논의기구를 구성하여 등급 간 격차를 완화시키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 시작을 이루어냈습니다.
하겠다는 신념과 이루겠다는 집념을 항상 마음속에 두고 노조 활동을 쉬지 않고 이루어냈습니다. 국가공무원 노동조합 사무총장에 출마하는 마음도 다르지 않습니다. 국가공무원 공제회와 정책연구원을 국공노의 오른손과 왼손으로 만들어 더 많은 결과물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저는 제십일 대 국가공무원 노동조합 사무총장 후보 박재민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에겐 박글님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바람을 내일의 가치로 보답하겠습니다.
우리가 다수입니다. 오른편을 선택하십시오. 쟁취!
쟁취!